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8지역 라이온스 합동 봉사가 있는 날입니다. 지금 굉장히 어둡죠? 지금 새벽 6시인데요. 봉사 시작 시간이 6시 반입니다. 장소는 생태공원에서 진행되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6시 23분이고요. 6시 30분 집결인데 조금 일찍 도착했습니다. 지금 다른 분들 오실 때까지 너무 추워서 차 안에서 좀 대기 좀 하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조금씩 날이 밝고 있습니다. 라이온 회장님들 오고 계십니다. 예, 아직 3월이라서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저희는 이제 단천 라이온스 회장님들 오시는 대로 환경 정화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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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저희 단천 라이온스 우경희 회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창이 지금 나가고 있대.
예, 단양에는 라이온스가 4곳이 있습니다. 단양 라이온스 분들, 그리고 여기 여성 라이온들로 구성된 평강 라이온스 분들, 그리고 여기 중앙 라이온스 회장님들, 그리고 저희 단양 단천 라이온스 회장님들 계십니다. 예, 저희 단천 라이온스 조끼가 도착했습니다. 예, 봉사하기 전에 맞춤 조끼를 입고 진행을 합니다. 예, 장갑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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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조끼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어제 늦게까지 달리다가 나오신 <laughs> 중창 형님.
가려가려 합니다.
예. <laughs> 이쪽이 생태공원인데 저희 단천 라이온스는 이쪽 구역을 맡았습니다. 예, 정화활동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담배꽁초가 항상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버리고 가신 쓰레기를 정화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담배꽁초, 여기 또 담배꽁초. 생태공원 놀러 오신 분들, 아유, 담배꽁초 좀 버리지 마세요. 자, 여기도 담배꽁초. 예, 그리고 이쪽은 생태공원에 있는 단양 파크 골프장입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휴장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전체가 파크 골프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운동을 하면서 파크 골프를 즐기고 계십니다. 네, 여기 담배꽁초. 아, 갈대밭이 너무 이쁘네요. 자, 또 담배꽁초.
그래서 그냥 저는 애들이 거의 있어가지고서 그래.
야, 이 추운데도 이렇게 텐트 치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단양의 생태공원은 이렇게 캠핑의 메카입니다. 캠핑카들 많이 있죠? 예, 여기 나무젓가락도 버리셨네요. 캠핑 오시는 분들 쓰레기 잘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 사탕을 먹고 껍질을 이렇게 버리셨네요. 자, 캠핑 오시는 분들, 네, 깨끗하게 단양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병뚜껑. 예, 깨끗한 단양을 위해서 힘쓰고 계시는 단천 라이온스 회장님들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굉장히 고생 많이 하고 계시죠. 네, 누구보다 솔선수범하시는 우경희 회장님. 예, 여기 담배꽁초가 또 있네요. 자, 아, 이쪽에 또 담배꽁초. 여기, 여기. 자, 여기도 담배꽁초. 아, 여기 이건 초콜릿 껍질인가? 또 있네요. 이렇게 외곽으로 올수록 점점 담배꽁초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 월요일 새벽에 이렇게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 봉사활동 끝나고 나서 각자 이제 일하러 또 가세요. 예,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단천 라이온스 회장님들입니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지금 환경 정화를 하고 계십니다. 와, 회장님 굉장히 많이 지금 많은 쓰레기를 주우셨죠? 와, 누가 이런 거를 여기다가. 예, 또 담배꽁초 많이 또 나오네요. 여기도 담배꽁초. 아, 이게 꽁초가 종류가 여러 개인 거 보니까 네다섯 분이서 여기서 이야기하시면서 담배를 피셨나 봐요. 즐거운 캠핑 생활도 좋지만 그에 걸맞는 매너가 동반되면 좋겠습니다. 예. 담배 피우시고 꽁초는 항상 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예, 그리고 이쪽은 단양 생태공원 내에 있는 카약 체험장입니다. 여기가 이제 카약 탑승장인데 아직 준비 중입니다. 나중에 오시는 분들 확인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생태공원의 전경입니다. 저 앞에 덕천대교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가는 길에 담배꽁초. 예, 이거는 음료수 껍질 같네요. 음료수 뚜껑에 붙어있는 껍질. 아이고, 여기는 사탕 봉지. 그리고 또 담배꽁초. 아, 담배들 왜 이렇게 많이 피시는 거야? 또 있네, 담배꽁초. 에치. 예, 이제 슬슬 마무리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이쪽으로 다 모으신 쓰레기를 다 모으고 있네요. 예, 이쪽에다가 다 모으고 있습니다.
어이구, 좋습니다, 회장님.
네, 봉사활동의 마무리 기념사진 촬영 중입니다.
여기 다 나와요, 여기도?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직 날씨가 좀 쌀쌀한데 라이온님들, 레스님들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로 날로 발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림상가 1층에 안동국밥 시간 구애받지 말고 가셔서 식사들 하십시오.
예, 이제 정화활동이 끝나고 이제 마무리하고 식사로 이동하겠습니다. 단체 조끼 정리 중입니다. 예, 오늘 식사 장소입니다. 예, 안동 국밥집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같이 환경정화 활동하신 라이온 회장님들 식사로 오셨습니다. 오늘 식사는 지대위원장님께서 사신다고 합니다. 네, 저희 3지대 위원장님이십니다.
아, 요번에 요번 주 다음 주 이번 주는 모르겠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형님 어디다 되셨어요? 건너셔야 되죠. 예, 이렇게 식사를 마지막으로 오늘 환경정화 봉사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근데도 아직 8시가 안 됐네요. 얼른 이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즐거운 봉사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